3월 14일 백성은 멀리 서 있고 모세는 하나님이 계신 흑암으로 가까이 가니라. 출애굽기 20장 21절 말씀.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비밀이 있으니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신 비밀입니다. 이 알 수 없는 것들을 두려워 말고 기쁨으로 받아들이며 인내로써 기다리십시오. 때가 이르면 그분께서 그 미지의 보화를 밝히 드러내시고 그때 우리는 넘치는 신비의 영광을 볼 것입니다. 신비는 하나님의 얼굴을 가린 장막일 뿐임을 잊지 마십시오. 여러분의 인생에 구름 몰려오겠으나 하나님께서 그 안에 계시니 두려워 말고 그 어둠 속으로 들어갑시다. 게다가 먹구름의 뒷면은 언제나 그분의 영광으로 빛납니다. 사랑하는 자들아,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을 당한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. 버림받은 듯 쓸쓸할 때 하나님께서 가까이 계십니다. 그분께서는 어두운 구름 속에 계십니다. 그 어둠 속으로 꿋꿋이 걸어 들어가십시오. 하나님께서 구름의 피난처 앞에 나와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십니다. 인생에 구름이 있습니까? 어둡고 무서운 것 말입니다. 저 위에서 폭풍의 사자가 옵니까? 하늘을 흐려놓는 것, 점점 더 검게 물들여 놓는 것, 마침내는 터지고야 말 무서운 것 말입니다. 그 구름을 타고 하나님이 오십니다. 인생에 구름이 있습니까? 여호와의 승리의 병거입니다. 이 병거를 타고 광대한 심연을 건너 그대에게 오십니다. 그 구름, 그분께서 두르신 옷자락입니다. 그분은 섬광의 폭풍으로 옷 해 입으시는 분. 그 구름, 우리가 눈부셔 바라볼 수 없는 그분의 얼굴빛을 가린 장막입니다. 그 구름을 타고 하나님이 오십니다. 인생에 구름이 있습니까? 무서운 시련입니까? 기어이 올 것 같은 유혹입니까? 오랫동안 사랑한 이들의 죽음입니까? 한 치 앞도 볼 수 없는 안개의 장막입니까? 잡히지 않을 것 같은 신비, 그대에게 오는 햇빛 막아선 구름입니까? 그 구름을 타고 하나님이 오십니다. 인생에 구름이 있습니까? 질병과 늙음과 고통과 죽음입니까? 그 구름들 그대의 마지막 숨과 함께 흩어집니다. 그대의 배전에 드리운 구름으로 영원한 항구 앞에서 슬피 울며 잠시 떠다니겠으나 두려워 맙시다. 죽음의 구름, 춥고 막막하지만 이제 곧 가장자리에 금수를 두르고 빛납니다. 그 구름을 타고 하나님이 오십니다. 어떤 남자가 로키 산맥의 한 봉우리에 올라 발 아래 휘몰아치는 폭풍우를 보고 있었습니다.
그때 독수리가 구름을 뚫고 나와 태양을 향해 솟구쳤습니다. 독수리의 두 날개를 적신 빗물이 햇빛을 받아 보석처럼 빛났습니다. 폭풍우가 아니었으면 독수리는 골짜기 낮은 지대에 남아있었을 것입니다. 우리는 인생의 슬픔으로 하나님을 향해 올라갑니다.